부동산 꿀팁의 김 소장입니다. 오늘은 다 갖춘 농막주택 한 채 소개하려고 현장에 왔습니다. 이것저것 잘 가꾼 농장입니다. 보니까 뺑 돌아가면서 석축공사를 쌓고 그 위에 성토 작업을 하고 난 뒤에 여러가지 유실수 심고 농막도 설치하신 것 같습니다. 나름은 뒷돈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초기 자금도 많이 들어갔고요. 그걸 감안해 가지고 금액 책정 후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미터, 육 미터 폭의 도로를 접해 있습니다. 이곳은 경북 고령군 쌍림면 하거리입니다. 아스팔트 포장도로 되어져 있고요. 대형차 진입 가능하겠습니다. 자, 앞자락에 석축공사 그리고 여기 울타리 조경수 식재되어져 있습니다. 대추가 막 엄청나게 열렸다. 막 진짜 많이 열렸다. 부지 면적이 이백칠십칠 평이고요. 이곳의 지역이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이십에 용적률 팔십 퍼센트 나오는 지역입니다. 다 전용을 받았을 경우에 오십오 평 정도 건축 가능한 지역입니다. 다섯 시, 여섯 시 방향으로 건축 가능하고요. 여기가 경계인 것 같습니다. 꾸직봉 많이 열렸네. 꾸직봉 이거는 이 집가 싶은데 도로 폭이 넓어서 차 몰고 오시는데 문제없이 들어올 수가 있겠습니다. 넓은 대문, 자갈이 깔려져 있네요. 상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오폐수 직관도 들어와 있습니다. 이곳은 정화조가 필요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사모님께서 포도를 잘 키우셔가지고 열매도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이쪽에 포도가 주렁주렁 열렸고 저쪽도 포도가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정성이 많이 들어간 농장입니다. 상수도 오폐수 직관 들어와 있습니다. 뒤편입니다. 뒤편. 산수유도 심겨져 있고, 아, 꾸지뽕도 이 집 건갑네. 꾸지뽕, 산수유, 여러가지 유실수가 많이 식재되어져 있습니다. 제피나무, 산수유, 요것도 산수유. 산수유가 생각보다 많이 식재되어져 있네요. 상단부입니다.
복숭나무도 있고, 복숭은 다 땄네. 엄나무, 요거는 뭐 꽃나무인데, 뽕나무도 있고, 포도가 생각보다 많이 식재되어져 있네요. 열매도 많이 열렸고, 샤인머스켓인가? 좀 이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농막은. 포도 많이 열렸다. 이웃과 나눠 먹기는 양이 너무 많은데, 이야, 이걸 다 어쩌노? 포도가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자갈도 잘 깔려져 있고, 이 앞에 솥단지 걸려져 있네요. 텃밭으로 가봅니다. 초기 자금이 많이 들어갔어요. 보니까 석축공사를 싸가지고 그 위에 성토 작업을 하고 난 뒤에 이것저것 텃밭도 조성하고 농막도 건축하신 것 같네요. 전구지밭, 들깨, 이건 단감나무 같다. 어, 단감. 감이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무엇이 과일이고 작물이고 다 잘 자란다. 이건 생강 같네, 생강. 감도 많이 열리고 고추도 주렁주렁 열렸고, 현재 그 건조기 돌아가고 있더라고. 아주까리 나무네요. 요 나물 해먹으면 맛있는데, 경계 부분에 유실수가 많이 식재되어져 있습니다. 부지 면적이 이백칠십칠 평이다 보니까 다용도로 작물을 재배하고 계시네요. 농사 잘 짓다. 고추는 앵간히 따냈네. 사과나무도 식재되어져 있고, 호박, 감나무, 사과, 사과도 많이 열렸어요. 그죠? 이건 부사 같다. 가을에 따내는 사과 같네요. 여기도 또 포도밭이 있대. 아따, 포도 많이 열렸다. 아우, 시다. 아, 이거 덜 익었다. 청포도. 샤인머스켓 맞지 싶은데. 무화과 나무도 식재되어져 있고. 아까 전에 대추가 많이 열렸던데 여기 있네. 대추가 엄청나게 열렸다. 다산의 상징 대추나무입니다. 원래 대추 많이 따겠습니다. 대추 많이 열렸다.
무화과, 석류, 가죽. 자, 이제 농막 주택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성이 많이 들어간 농장이네요. 잘 꾸며놨다. 농막주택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에 평상 놓여져 있습니다. 전축도 있고 농도 놓여져 있네요. 가구 현관입니다. 비가림 공사 되어져 있네요. 농막 현재 신고되어져 있습니다. 앞에 비가림 공사 되어져 있는데 간이 주방 싱크대 설치되어져 있고요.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 방입니다. 뭐가 삐삐삐삐삐 하노? 티비 설치되어져 있고요. 침대가 뭐야? 침대가 층하고 요게 전기 판넬 난방이네요. 깨끗합니다. 벽걸이 에어컨 설치되어져 있고요. 간단합니다. 갖출 건 다 갖췄네. 그래도 외부에 나가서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농막 내부 외부 다 살펴보았습니다. 포도가 많이 식재되어져 있고요. 기반시설이 다 연결 가능하다는 게 상수도 들어와 있고 오폐수 직관 들어와 있고 그리고 씨씨티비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케이티텔레캅 저 보이죠? 씨씨티비 씨씨티비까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본 농장을 사서 뭘 하면 좋겠노? 요대로 그냥 주말 쉼터 놀이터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 농막을 드러내고 저 자리에다가 귀촌주택을 한 채 지어서 또 뭐 전원생활을 하시든지 그렇게 용도로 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다. 본 농장에서 생활 편의시설 쌍림면 소재지 육 분, 대가야 읍내 십오 분, 그리고 팔십팔 고속도로 고령 아이씨 십일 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그리고 대구 시내 오십삼 분, 부산 시내 두 시간 육 분, 서울 시내 네 시간 십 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아따, 석류 많이 열렸네. 이거 석류 조롱조롱 열렸어. 이거 안 보고 그냥 갈 뻔했디. 과일이 잘 되네. 이거는 대봉감이네. 대봉감도 많이 열렸습니다. 참 농사 잘 지었다.
다 갖춘 농장입니다. 다 주고 가신답니다. 급급급매입니다. 본 매물에 관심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현장 답사 시 공일공 팔팔삼오 공사칠사로 문의 바랍니다. 저는 또 다른 땅, 토지, 농지, 전원주택, 촌집, 임야 매물을 찾아서 여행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물 접수 받습니다. 앞만 봐도 포도가 정말로 주렁주렁 많이 열렸다. 많이 달렸다. 와, 부럽다. 이것만 해도 일 년 내내 저장해 놔놓고 포도 먹으면 되겠는데. 대형차 진입 가능하고요. 차량 교행도 가능합니다. 자, 관심 진짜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주고 가신답니다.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나만의 쉼터 놀이터 주말 농장입니다. 좋다. 초기 자금이 많이 들어간 매물 같네요.